시편 106장. 그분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여호와를 찬양하십시오. 여호와께 감사하십시오. 그분은 좋으신 분입니다. 그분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누가 여호와의 놀라우신 행동들을 선포할 수 있으며 누가 그분의 업적을 다 찬양할 수 있겠습니까? 항상 바르게 살고 옳은 일을 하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백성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에 나를 기억하십시오. 그들을 구원하실 때에 나를 도와주십시오. 주의 택한 자들이 잘되는 것을 보며 함께 기뻐하고 주의 백성들과 함께 즐거움을 나누며 주의 백성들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조상들처럼 우리가 죄를 지었습니다. 못된 짓을 하고 악한 일을 저질렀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이집트에 있었을 때 그들은 주의 기적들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주의 친절함을 기억하지도 못하고 오히려 홍해에서 주를 거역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위하여 그들을 구원하시고 주의 큰 능력을 세상에 알리셨습니다. 홍해를 꾸짖자 바다는 말라버렸습니다. 그들을 인도하여 마른 땅을 지나듯이 깊은 바다 한가운데로 건너게 하셨습니다. 주는 원수들의 손에서 그들을 구원하시고 적들의 손에서 그들을 건져내셨습니다. 그리고 바닷물로 적군들을 덮으셨습니다. 그들 중 아무도 살아남은 자가 없었습니다. 그제야 그들은 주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분께 찬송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어느새 주가 하신 일들을 잊었습니다. 그분의 지시를 기다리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광야에서 불평하기 시작했으며 그곳에서 하나님을 시험했습니다.
그러자 주는 그들이 요구한 것을 내주시면서 무서운 전염병을 함께 보내셨습니다. 광야에 진을 치고 있을 때 그들은 모세를 시기하고 여호와의 거룩한 제사장 아론을 질투하였습니다. 그러자 땅이 갈라져 다단을 삼키고 아비람 일당들을 묻어버렸습니다. 불길이 나와 그들을 따르는 사람들을 태웠고 불꽃이 악한 무리를 살랐습니다. 호렙에서 그들은 황소상을 만들었습니다. 금으로 부어 만든 우상을 숭배한 것입니다. 그들의 영광이신 하나님을 풀먹는 황소의 형상으로 바꾸어 버린 것입니다. 자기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잊은 것입니다. 이집트에서 위대한 일을 하신 분을 잊은 것입니다. 함의 땅에서 기적을 일으키시고 홍해에서 놀라운 일을 행하신 분을 잊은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없애겠다고 말씀하셨을 때 주가 택하신 모세가 가운데 서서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분노를 멈추게 하였습니다. 그들은 아름다운 땅을 싫어하고 주의 약속을 믿지 않았습니다. 장막에 들어앉아 불평만 하고 여호와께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주께서 손을 들고 그들에게 맹세하셨습니다. 그들이 광야에서 죽을 것이라고 하셨고 그들의 자녀들도 다른 민족에게 죽임을 당하고 사방에 흩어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이 브올 지방의 바알에게 제사드리고 생명도 없는 신들에게 바쳐진 음식을 먹었습니다. 이런 악한 일들이 여호와를 노엽게 하였습니다. 이 일로 무서운 전염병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비느하스가 나서서 처형하자 전염병이 멈추게 되었습니다. 주께서 비느하스의 행동을 의롭다고 하셨으니 이런 일은 두고두고 기억될 것입니다. 므리바 샘터에서 그들이 여호와를 분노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들 때문에 모세가 어려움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성령을 거역하자 모세가 함부로 말하였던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들은 다른 민족들을 멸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다른 민족과 어울려 살며 그들의 풍습을 배웠습니다. 그들의 우상들을 섬겼고 그것이 결국 그들에게 덫이 되었습니다. 심지어 자기의 아들, 딸들을 귀신들에게 제물로 바쳤습니다.
그들은 죄 없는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가나안의 우상들에게 제물로 바치기 위해 무죄한 사람의 아들과 딸들을 죽였습니다. 그 땅이 그들의 피로 더럽혀졌습니다. 그들의 이런 행동으로 그들 스스로가 더러워졌습니다. 그들은 우상을 섬김으로 자신의 몸을 더럽힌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분노하셨으며 자신의 자녀인 그들을 미워하게 되셨습니다. 주는 그들을 다른 나라들에게 넘기셨습니다. 그들의 적국들이 그들을 지배하게 되었습니다. 원수들이 그들을 괴롭히고 힘으로 그들을 억눌렀습니다. 여호와께서 여러 번 그들을 구원하셨지만 그들은 또다시 반역하며 점점 더 죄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신음하며 부르짖을 때 주는 그들의 고통을 돌아보셨습니다. 그들을 위해 주는 자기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크신 사랑으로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들을 포로로 잡아간 자들이 그들에게 동정을 베풀게 하셨습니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소서. 세상 나라들에 흩어진 우리를 불러 모으소서. 우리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높이며 감사드립니다. 주를 찬양하며 영광을 드립니다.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양합시다. 모든 백성들이여 아멘 하십시오. 여호와를 찬양하십시오.